자, 이번 시간에는 온라인 바이어 발굴, 언택트 바이어 발굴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바이어를 발굴할 때는요, 온라인과 오프라인 두 가지 방식이 있거든요. 온라인이라는 거는 인터넷이나 빅데이터나 유튜브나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바이어를 찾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오프라인이다 그러면 대개는 가장 일반적으로 떠오르는 게 해외 전시회. 근데 지금 해외 전시회는 다 지금 close가 됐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쵸? 비행기 타고 갈 수도 없죠. 뭐, 예, 전시회 자체가 다 취소가 돼 버렸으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시대에 온라인으로도 충분히 바이어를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온라인으로 바이어 발굴한다? 인터넷을 활용하여 세계 각국의 바이어를 손쉽게 발굴하는 것을 말한다라는 것이고요. 이러한 온라인으로 바이어를 발굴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글이나 야후나 바이두나 야후자팬이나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검색 엔진을 활용한 바이어 발굴 방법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이러한 검색 엔진으로 바이어를 발굴을 하면 일단은 비용도 들지 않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참 좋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검색 엔진으로 바이어를 검색을 했을 때 너무나 필요 없는 정보들이 많이 나와서 그 필요 없는 쓰레기들을 치우는데 엄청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러한 불편을 해결하고 간단하게 바이어 셀러가 서로 간에 컨택을 하기 위해서 거래 알선 사이트라는 거를 공공의 목적 혹은 영리의 목적으로 만들어 놨다는 거죠. 그래서 저런 거래 알선 사이트라는 거는요, 셀러 바이어가 특정 사이트에 자기가 원하는 품목을 포스팅해 놓고 그 다음에 서로서로 검색하는 시스템으로 운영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전 세계적으로 알리바바닷컴이나 트레이드 코리아 이런 것들을 비, 비롯해서요, 대개 한 백여 개 이상이 있다. 그 다음에 저 알선 사이트는요, 대개는 유료 사이트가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개별 기업체에서 영리의 목적으로 운영하는 사이트가 많이 있다. 그 중에 가장 유명하고 가장 많이 활용하는 사이트는 약간 유감이지만 중국에서 만들어 놓은 알리바바 닷컴이라는 사이트라는 거고요. 물론 한국에서 만들어 놓은 사이트도 많이 있기는 하죠. 무역협회에서 만들어 놓은 코리아 트레이드, 그 다음에 또 코트라에서 만든 바이코리아, 그 다음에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만든 고비즈 코리아, 이거 대표적인 공공의 목적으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해놓은 사이트고요. 그 다음에 유료 사이트 같으면 뭐 이씨 이십일이나 이씨 이십일, 그 다음에 뭐 이씨플라자라든지 이런 것들도 있다. 한국에는 그렇다는 거죠. 인도 같으면 뭐 트레이드 인디아라든지, 라든지. 그래서 어, 자세한 그 사이트에 관련된 내용은요, 제가 요 뒤에다 이렇게 쭉 모아놨으니까요. 좀 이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인터넷 검색 엔진을 활용해서 바이어 발굴하는 절차는요. 일단 가장 많이 쓰는 검색 엔진은 구글이다 라는 거고요. 그래서 먼저 구글 닷컴 화면에 접속을 합니다. 그 다음에 화면에 나타나는 입력창에 키워드를 입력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싱가포르의 화장품 바이어를 찾고 싶다. 만약에 기초 화장품 바이어를 찾고 싶다. 그러면 키워드를 먼저 품목에 대한 키워드를, 키워드를 어, 예를 들면 코스메틱 아니면 스킨케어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고요. 그래서 두 번째 대상 기업을 입력을 하는데 뭐 바이어라든지 아니면 wholesaler, vendor, importer 이런 식으로 어느 거라도 입력을 하시고요. 다양하게 입력을 하시면 더 많은 바이어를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있겠죠. 그 다음에 싱가포르이면 싱가포르 이렇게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아, 나는 검색되는 홈페이지에는 적어도 연락처는 있어야지 내가 연락할 수 있겠다. 그러면 하나 더 검색어 추가. 어떻게 해요? 컨택 혹은 contact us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팁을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키워드를 입력을 할 때도요, 구글에 보면 고급 정보 검색이라는 기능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다양한 기호를 집어넣게 되면은요, 예를 들어서 따옴표를 친다. 검색어에다가 코스메틱에다가 따옴표를 딱 친다. 그러면 코스메틱이라는 단어가 있는 웹문서만 검색이 된다라는 거죠. 나는 특정 단어는 배제시키고 싶다. 그러면 마이너스를 단어 앞에다 붙인다든지 이러한 고급 정보 검색이라는 그러한 좋은 어떤 그 툴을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구글에서요, 고급 정보 검색이라는 걸 검색을 하시면은요, 어떠한 기호를 썼을 때 어떠한 검색 효과가 나타난다라는 게 쭉 그 인터넷에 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하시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조금 더 정확한 바이어를 찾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어쨌든 화면의 입력창에 키워드를 입력을 한다.
그 다음에는 화면에 나타나는 회사들을 다 클릭을 하셔야 돼요. 클릭을 하셔가지고 실제 내가 원하는, 내가 찾고자 하는 바이어가 될 수 있는 회사인지, 아니면 뭐 거기 보면 검색 한번 시켜보시면은요, 대략 뭐 몇백만 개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대개는 다 우리가 원치 않는 회사들이라는 거죠. 그게 뭐 무슨 뭐 잡지사가 될 수도 있고 심지어는 뭐 빵집이 나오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건 곤란하겠죠. 그걸 하나하나 다 제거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개별 회사들의 만약에 바이어가 될 수 있는 회사라면 홈페이지를 확인하여 확실하게 한번 더 확인을 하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그 회사에서 연락처, contact, contact us가 어디 있는지 찾아내서 미리 여러분들이 작성해 놓은 circular letter를 붙여넣기 하거나 아니면 상대방 이메일 주소가 공개가 돼 있다면 이메일 주소를 확인해서 circular letter를 보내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아주 간단한 방법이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간단한 방법인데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아는 회사와 모르는 회사는 엄청 다르다는 거죠. 지금 같은 이 코로나 상황에서 우리가 대면에서 마케팅한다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그렇죠? 해외 전시회를 간다든지 뭐 사절단을 간다든지 아니면 바이어를 만나러 출장을 간다든지 이거 지금 다 블로킹된 상태 아니겠어요? 이럴 때는 바이어를 찾을 때 인터넷 갖고 찾으시라는 거죠. 그래서 아는 회사들은, 이 방식을 아는 회사들은 인터넷 갖고 바이어를 찾아서 circular letter, 저 circular letter라는 거는요, 한국말로는 거래 제의 서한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개 내용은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요. 우리 제품이 이러한 특징, 장점, 차별성을 갖고 있다. 우리 회사 제품은 대개 이렇게 생겼다. 그 다음에 사진도 하나 그래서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혹시 관심 있으면 연락해줘라 라는 간단한 거래 제의가 담긴 거래 제의 서한. 이걸 보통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circular letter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그 서구 쪽에서는 포괄적으로 그냥 비즈니스 레터 이렇게 얘기하기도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러한 작업을 할 때 유의할 사항이 뭐냐? 키워드를 입력 시에 품목명 혹은 아니면 대상 회사를 입력할 때도요, 다양한 이름을 여러분들이 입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초콜릿 바이어를 찾고 싶다. 그러면 초콜릿하고 입력했을 때 바이어가 잘 안 나타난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보면 초콜릿을 수입하, 수입하는 바이어가 과자는 수입 안 하겠나요? 초콜릿을 유통하는 유통업체가 과자나 캔디 이런 건 안 하겠나요? 할 수 있겠죠. 그럼 그거 같이 포함시키자는 거죠. 예를 들면 나는 기초 화장품을 수출하는데 기초 화장품을 취급하는 바이어를 찾아도 잘 안 나왔다. 그러면 그냥 화장품 이렇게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스킨케어 해서 안 나오면 코스메틱 이렇게도 입력할 수 있는 거고요. 다양하게 입력하시면 좋겠다. 그 다음에 대상 기업체를 입력하실 때도요. importer 아니면 바이어 이런 단어 외에도요. distributor, 유통업체도 수입할 수 있죠. Wholesaler, 도매업체도 수출할 수 있죠. 벤더, 납품업자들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을 다 다양하게 조합해서 사용을 하면은요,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는 바이어의 폭은 엄청나게 늘어난다라는 거죠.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검색되는 회사들이 모두 바이어가 될 수는 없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검색되는 웹문서를 반드시 하나하나 체크를 해야 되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래 알선 사이트를 활용해서 바이어를 검색하는 방법은요. 우리가 보통 거래 알선 사이트를요, e-marketplace 아니면 알파벳 E, T, O 이렇게도 얘기하고요. 아니면 trade leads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거래 알선 사이트를 활용해서 바이어를 찾고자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거래 알선 사이트라는 게 뭐냐? 트레이드 리즈라는 게 뭐냐? 제품을 팔고자 하는 수출업자와 제품을 수입하고자 하는 수입업자가 사자와 팔자 오파를 인터넷 상에다, 인터넷이 아니고요, 특정 사이트에다가 포스팅함으로써 서로 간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사이버 무역 place라는 거죠. 물론 그 사이트 내에서 이루어지는 건 아니고요. 그 사이트에서 제가 만약에 알리바바라는 거래 알선 사이트를 활용을 한다면 알리바바에 들어가서 제가 예, 싱가포르 바이어를 제가 검색할 수 있다는 거죠. 검색을 하게 되면 싱가포르 바이어가 나는 이러이러한 제품을 수입하기를 원한다. 내 연락처는 어떻게 된다. 라는 게 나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메일로 우리가 circular letter를 보내든 아니면 알리바바 같은 경우 시스템상에서 바로 이메일을 보낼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보내시든 어쨌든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근데 대개는 유료로 운영이 된다. 자, 근데 여기서 기억하실게요. 우리나라에서는요, 수출 유관기관에서 운영하는 대표적인 무료 거래 알선 사이트가 세 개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는요, 대략 기본적으로 삼백만 원, 연 삼백만 원 이상을 내야만 사용할 수가 있어요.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우리나라 국내에서 만들어 놓은 무료 사이트 세 개, 이거를 먼저 활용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실은 상당히 성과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도, 저희 학교의 그 창업팀 같은 경우에도 이런 무료 사이트를 많이 활용을 해서 실제로 수출을 성공한 사례들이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한국무역협회에서 운영하는, 예, 제가 지금 예, 판선하지 않을게요. 그냥 천천히 불러드릴게요. 한국무역협회에서 운영하는 트레이드 코리아 닷컴 이란 사이트가 있다는 거죠. 트레이드 코리아 닷컴. 그 다음에 코트라에서 운영하고 있는요, 바이코리아 닷컴. buy, buy 산다. 바이코리아 닷컴. 그 다음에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운영하는, 네, 뭐가 있죠? 예, 고비즈코리아 닷컴. Go, 갑시다. 고비즈코리아 닷컴 이라는 사이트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전 세계적으로 거래 알선 사이트가 백 개 이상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러한 백 개 이상의 사이트 주소는 어떻게 확인하느냐? 간단해요. 간단해요. 아까 거래 알선 사이트를 영어로 뭐라고 그런다고 그랬죠? Trade Leads라고 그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구글 닷컴 첫 하면 입력하면 검색창에다가요, Trade Leads라고만 입력하면 거래 알선 사이트가 수백 개, 그렇게는 아니고요. 예, 한 백여 개 정도 찾을 수 있다라는 거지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여드리는 자료는요, 어, 보면 제목이 Trade Leads. Trade Leads가 뭐라고 그랬죠? 뭐라고 말씀드렸죠? 거래 알선 사이트라고 그랬죠? From 에프아이티에이. 에프아이티에이에서 제공하는 거래 알선 사이트 주소. 이거 제가 어디선가 찾아내가지고 여러분들 위해서 여기다 띄워놓은 거거든요. 피타라는 데가 어디냐? Federation of International Trade Association. 국제무역기구예요. 여기 홈페이지에 제가 한번 들어가 봤더니요. 어느 날 들어갔더니 이러한 거래 알선 사이트들을 좀 이렇게 검증해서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공일 wholesale 닷컴, First World Trade Portal, 이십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 쭉 보시면은요, 알리바바도 있고요. 대개 사이트들이 중요한 것들이 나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요, 제가 몇 개만 보여드렸고요. 지금 순서대로 써놓은 거거든요. 예, 지면 관계상 몇 개만 써놨으니까 여러분들이요, 피타 사이트를 찾으셔가지고 피타 Trade Leads 이렇게 검색하시면 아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거래 알선 사이트를 사용을 할 때는요, 적합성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다. 첫 번째, 관심 있는 게 유료냐, 무료냐.
무료일 경우, 유료일 경우 하루에 올라오는 정보 바이어량이 얼마나 되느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코스메틱이라고 쳤는데 이게 매일 다섯 개씩 올라오느냐, 일주일에 다섯 개 올라오느냐, 한 달에 다섯 개 올라오느냐. 물론 많이 올라올수록 좋겠죠. 그게 좋은 사이트죠. 예. 그래서 그 숫자를 확인하시고요. 무료 사이트일 경우 가입하는 절차를 확인하고요. 유료 사이트라면 가입비 및 부가 서비스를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포스팅을 어떻게 하는 거냐. 내가 만약에 내 수출하기 위한 만약에 홍삼을 내가 수출한다. 그 홍삼에 관한 자료는 어떻게 내가 포스팅을 할 것이냐. 자료는 어떻게 만들어야 될 것이냐. 그 다음에 바이어는 어떻게 검색할 것이냐. 바이어한테 어떻게 직접 circular letter를 보낼 것이냐. 그렇죠? 등등 여러 가지를 잘 적합성을 확인을 하셔야 되겠다. 그 다음에 거래 알선 사이트를 활용하는 방법은요. 뭐 중요한 사이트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국내 사이트들 즐겨찾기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좋겠죠. 그래서 제가 권유드리기는 일단은 무료 사이트를 경험 삼아 우리나라 국내에서 운영하는 거, 아니면 홍콩 무역청 에이치케이티디씨 닷컴이라는 사이트도 있거든요. 이것도 무료예요. 에이치케이티디씨, 에이치케이티디씨 닷컴. 이게 얼마 전까지도 무료로 운영됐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요. 최근 뭐, 뭐 몇 주 이내에는. 근데 그러나 뭐 큰 변동이 없을 것도 같고요. 그래서 에이치케이티디씨 닷컴 이것도 괜찮고요. 그것도 무료고요. 홍콩 무역청에서 운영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바이어를 찾는 방법은요. 간단해요. 아주 간단해요. 대개 사이트마다 거의 다 바이어 찾는 방법은 비슷해요. 그래서 Offer to Buy라는 그러한 메뉴를 클릭하고요. 아이템 이름만 입력하면 돼요. 네, 아이템 입력만. 네, 그래서 코스메틱이면 코스메틱. 그 다음에 바이어를 확인하고요. 간단하죠. 그 다음에 포스팅을 해놓을 수 있죠. 내 제품을 포스팅 해놓게 되면 바이어한테 연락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 포스팅이 무엇이냐? 에, 이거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이니까 넘어가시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ircular letter는 그러면 어떻게 작성할 것이냐? 일단은 우리가 레터를 작성을 할 때는요, KISS 원칙이라는 게 있다는 거죠. KISS, 케이 아이 에스 에스. 뭘까요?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요. <laughs> Keep it simple, stupid. Keep it short and simple. 그러니까 간결하게 쓰라는 거죠. 간결하게. 그 다음에 그래서 어떻게 쓰는 거예요? 어, 첫 번째 문장 한 두세 줄 정도 해가지고요. 제품의 특징, 장점, 차별성, 즉 컨셉을 쓰시면 좋겠죠. 물론 그 이전에 슬로건을 쓰셔도 좋겠죠. 광고 카피처럼. 그 다음에 언어는요. 영어로 보내는 게 기본이지만 제삼국의 언어가 된다. 만약에 중국어가 된다, 일본어가 된다. 어, 그러면 당연히 중국어나 일본어, 스페인어, 독일어 이렇게 보내는 게 좋죠. 그게 회신이 빠르고, 예, 회신율이 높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메일의 발송 목표치를 정해놓자는 거예요. 그럼 몇 개 정도요? 매일 하루에 빼놓지 말고 다섯 개. 몇 개요? 다섯 개. 다섯 개. 그래서 이렇게 보내시다 보면 일, 이 주 후부터요. 일 주는 좀 그렇고요. 한 이, 삼 주 되면 하나씩 하나씩 쓸만한 답장이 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대개는요, 이렇게 언택트 마케팅 방식으로 인터넷으로 바이어 찾아가지고 그 다음에 reply 받고 그 다음에 무역 조건 협상하고 해서 진행을 하게 되면은요, 대략 한 삼 개월 정도 열심히 하시면, 예, 샘플 수출 정도는 할 수 있고요. 한 육 개월이 지나면 좀 늘어나서 테스트 오더 정도는 받을 수가 있어요. 테스트 오더가 조금 더 늘어나고, 그 다음에 테스트 오더가 온 다음에 그 다음에 바이어가 좋다라고 판단이 되면 레귤러한 오더가 한 일 년 이내에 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진행하다 보면 시장도 늘어나고 품목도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요건 이제, 어, 조금 좀 혁신적이고 창의적이긴 하지만 요것도, 어, circulator 샘플이에요. 예. 요건 이제 우리 학교 학생이 만든 건데요. 아기용 의자, 다목적 아기용 의자. 예. 트랜스포머. 이게 변할 수 있어요. <laughs> 변할 수 있는 거. 예. 그래서 아기용 의자에 대한 circulator 샘플이고요. 그 다음에 reply를 받았을 때, 우리가 circulator 받았을 때, 예, 받았을 때 어떻게 우리가 행동할 것이냐? 일단은 사기성이 있느냐 없느냐, 진정성이 있느냐, 그거 먼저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바이어가 보내는 메일의 의미와 내용을 정확히 파악하고, 만약에 파악하기 어려우면 다시 한번 물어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제일 중요한 거는 바이어한테 답장이 오면 그 내용에 대해서 답장, 바이어의, 바이어가 원하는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답장하기가 힘든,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도 일단은 간단하게, 야, 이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이틀만 기다려줘. 라는 간단한 내용으로 즉시 그날 답장을 해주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강의는 마치도록 하고요. 자, 오늘은 언택트 마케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다는 거죠. 지금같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면대면 방식의, 대면 방식의 수출 마케팅이 어려운 경우에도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비대면 방식, 언택트 마케팅도 상당히 효과가 있다는 것이고요. 오늘은 한 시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제가 많은 내용을 전달을 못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자료도 한번 잘 다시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는요, 저희 한국무역협회 무역 아카데미 보시면은요, 아주 다양한 커리를 구성해 놓은, 커리를 가지고 있는 좋은 과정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에 오프라인 혹은 온라인으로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이 더 디테일한 강의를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혹시라도, 예, 마케팅을 하실 때 아니면 무역과 관련해서, 예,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게 있으면 저한테 전화를 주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전화번호 하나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이이오삼 이칠공구, 공일공 이이오삼 이칠공구. 저는 백상현이고요. 자, 그래서요, 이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는데요. 어쨌든 코로나 상황에서도 여러분들이 잘 대처하시기 바라고요. 언택트 마케팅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예. 어떻게 좋은 강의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얼마나 됐는지, 예, 저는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